이번 영상은 데이터 처리 세 번째, 결과값에 대한 검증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카운트 관련 함수를 가지고 작업을 해본 파일이 있습니다. 그 샘플 파일을 가지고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raw data는 지난번에 보셨던 데이터와 같습니다. 나라별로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의 수학 능력 지수를 수치로 표현한 데이터인데요. 지난번 영상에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봤었습니까? 카운트 관련 함수로 총 나라가 몇 개의 나라가 있는지, 이천칠 년, 어, 이천칠 년 수학 능력 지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가 몇 개국이 있는지, 그 다음 나라의 이름이 대문자 K로 시작을 하면서 이천칠 년 수학 능력 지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가 몇 개가 있는지를 카운트 관련 함수로 우리가 구해 봤었습니다. 자, 이렇게 구해본 즉 결과값이 나왔으면요. 그냥 넘어가시면 아니 됩니다. 반드시 검증을 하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함수로 구해진 결과값을 어떤 방법으로 검증을 하느냐. 자, 검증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방법은 상태 표시줄을 활용하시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나라의 개수가 이백육십삼 개국인 거가 맞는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삼 셀에서부터 끝쪽까지 범위를 잡으신 다음에 엑셀 화면 우측 하단에 보시면 자, 화면을 확대 축소하는 아이콘이 있는 이 라인을 상태 표시줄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나라가 모두 이백육십삼 개국이라는 거 확인이 되셨죠? 그럼 추가적으로 내가 지금 자, 범위가 잡은 곳에 어, 뭐 평균값을 값을 구하고 싶어요, 최대값을 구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시냐면 상태 표시줄 빈 공간에서 오른쪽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여기 보시면 average, COUNTA, count, minimum, maximum, sum 해서 총 여섯 개의 간단한 계산 결과값을 여기서 검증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체크를 이렇게 하시면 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이천칠 년 수학능력 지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 나, 나라의 이름이 K로 시작을 하면서 이천칠 년 수학능력 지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의 개수를 구할 때는 이 상태 표시줄로 안 됩니다. 자, 상태 표시줄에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여섯 개의 항목에 대해서 간단한 계산 결과값만 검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조건을 만족하는 조금 복잡한 부분들은 상태 표시줄로 검증을 하실 수가 없으십니다. 그러면 두 번째, 어떠한 방법으로 검증을 해보시냐면, 자, 두 번째 검증 이에 가서요. 자, 어떠한 방법을 확인해 보시냐면 두 번째 표개체로 바꾸시는 방법입니다. 자, 일단 범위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에이 투 셀에서부터 끝까지 범위를 잡으신 다음에 리본 메뉴 삽입에 가시면 왼쪽에서부터 세 번째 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삽입표를 누르시면 우리가 범위 잡았던 raw data의 영역이 뭘로? 엑셀의 특별한 개체인 표개체로 바뀝니다. 표개체로 바뀌게 되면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점은요. 자, 지금 보시면 제목행에 자동으로 자동 필터가 끼워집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좋은 점은요. 자, 데이터가 많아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우리가 스크롤링을 하게 되잖아요. 스크롤링을 하게 되는, 되면 우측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전히 이제 필드의 이름이 A, B, C, D 알파벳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특정한 셀을 선택을 하고 필드의 이름을 확인을 하고자 할 때 스크롤바로 다시 올라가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삽입 표개체로 전환을 하게 되시면 스크롤링을 했을 때 필드의 이름이 A, B, C, D로 보여지는 게 아니라 필드의 이름으로, 필드명으로 이렇게 보여져서 굉장히 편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떠한 좋은 점이 있냐면, 자, 여기 표개체에 가고요. 표개체에 가서 표개체 내부에 셀 포인터 아무데나 선택을 하시고요. 리본 메뉴 표도구 디자인. 자, 표개체로 바꾸게 되면 표도구 디자인이라는 확장 메뉴가 자동으로 생기는데요. 자, 이 확장 메뉴에서 표 스타일 옵션이라는 그룹에 가셔갖고요. 보시면 체크박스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요약행에 체크를 하게 되면 어떠한 부분이 생기냐면요. 데이터의 가장 마지막 행에 요약이라는 행이 생깁니다. 자, 요약이라는 행에 가갖고요. 자, 셀을 선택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셀을 선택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콤보 박스가 생깁니다. 자, 콤보 박스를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계산 방식을 여기서 선택하시면 되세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는 개수로 바꿔볼게요. 자, 그 다음에 구십오 년 필드는 제가 어, 최대값을 보고 싶어요. 자, 이천칠 년 필드는 제가 예를 들어서 개수라고 하는 계산 방식으로 보고 싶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라의 개수가 이백육십삼 개국이다 라고 하는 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수학 능력 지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가 열세 건이죠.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칠 년에 가셔서, 자, 자동 필터 클릭, 자, 텍스트 필터, 사용자 지정 필터, 뭐뭐 이상이다 라는 비교 연산자 선택하시고 오백 이상이다 라고 선택을 하게 되시면, 자, 어떻게 해요? 요약행에 자, 열세 건이라는 거 보여지게 정확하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검증해야 될 항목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나라의 이름이 K로 시작을 하면서, 나라의 이름이 K로 시작을 하면서, 대문자 K로 시작을 하면서 이천칠 년 수학능력 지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가 한 건이라는 거 정확하게 검증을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법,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다시 한번 여기서 자, 자동 필터를 모두 선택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해놓고요. 자, 세 번째 검증 방식은 어떤 게 있냐면, 자, 세 번째 검증 방식을 들어가시기 전에 검증 두 번째 방법에서 불편한 점이 있었어요. 어떤 방법이, 어떤 부-, 부분이 불편했었냐면 그 요약행이 가장 아래쪽에 가서 얘가 배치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터링을 했을 때, 필터링을 했을 때 원하시는 항목에 대해서, 원하시는 항목에 대해서 결과값을 보고자 했을 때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셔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검증 방식은요. 선생님, 어, 그 계산에 대한 결과값의 검증을 이렇게 위쪽에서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요. 자, 요 세 번째 방법이 가장 일반적으로 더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필드명에다가 자동 필터를 끼우고요. 자동 필터를 끼운 다음에 자동 필터를 끼운 필드명 위쪽에다가 궁합을 맞추시는 겁니다. 어떠한 거? 자, 자동 필터와 궁합이 맞는 함수가 subtotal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자, 반드시 외워두셔야 됩니다. subtotal 함수는 인수가 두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인수는 계산 방식을 선택하는 건데요. 자, 지금 보세요. 자, 보통 COUNTA, 확장성이 큰 COUNTA 함수를 쓰고요. 자, 두 번째 인수에다가는 범, 계산될 범위를 잡으시는 겁니다. 자, 지금 계산되는 범위가 마지막 셀이 이백육십오 행인데요. 자, 데이터가 늘어날 가능성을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수식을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데이터가 오백 행까지, 최대 max 오백 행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생각을 하셔서 넉넉하게 오백까지 잡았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채우기 핸들로 수식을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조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 B열에서부터 E열까지는 내가 개수를 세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할 거야? 자, 이 열에서는 B열에서부터 E열까지는 내가 최대값을 계산해서 보고 싶어 라고 하시면 자, 비투, 비원 셀 선택을 하시고 수식 입력줄에서 자, 삼 번이라고 하는 계산 방식을 지우시고요. 나는 최대값을 구하겠다 그러면 사 번이죠. 자, 사 번을 선택을 하시고 엔터를 치신 다음에 채우기 핸들을 드래그를 하시게 되시면 계산 방식이 달라져요. 그죠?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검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라의 수는 모두 이백육십삼 개국이다. 정확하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수능 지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이다. 가 열세 개국이 있죠. 자, 맞는지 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텍스트 필터, 사용자 지정 필터, 비교 연산자를 뭐뭐 이상, 얼마 이상, 오백 이상이라고 잡으시면, 자, 오백, 자, 이, 이천칠 년 수능 점수가 오백 이상인 나라가 모두 몇 건? 열세 건이라는 거 확인이 되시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검증해야 될 항목, 이천칠 년 수능 지수가 오백 이상이면서 나라의 이름이 K로 시작을 해야 되는 두 개의 조건을 만족을 할 때, 자, 그럼 시작 문자, 자, 대문자 K 하시면, 자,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나라는 한 개국 정확하게 맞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셨던 부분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로 어떠한 결과값이 나왔어요. 자, 결과값이 나왔으면 그걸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요. 반드시 검증을 하셔야 됩니다. 몇 가지 방법을 해보셨습니까? 첫 번째, 상태 표시줄을 활용해 보시는 방법. 두 번째, raw data의 영역을 잡고 표개체로 바꿔서 검증해 보시는 방법. 세 번째, 자동 필터와 subtotal 함수로 궁합을 맞춰서 검증해 보는 방법. 요 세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